여인형 휴대폰이 그냥 황금폰이야. 명태균 씨 긴장해야 돼. 긴장해야 돼. 지난달 예전까지만 해도 황금폰은 명태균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내란에 있어서 황금폰은 누구야? 여인형 폰이에요. 자, 그래서 포렌식 결과 계엄 12월 3일 이전부터 이미 계엄에 관한 메모장이 수두룩 빽빽해. 어우, 메모를 어쩜 이렇게 잘하는지. 애플패드를 쓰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거의 내용에 대해서 신문을 진행한다 했다. 재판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어땠냐? 여인형 씨가 진술 거부권을 대부분 사용했어요. 100이면 99는 거부했어요. 뭐라고 거부했어요? 아, 제가 형사재판을 진행하고 있고 위증죄로 CCBB가 계속 걸려갖고 답변이 제한되는 점 진술 거부권 사용하겠습니다. 왜 나온가 싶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그래도 답변을 처음에 조금은 해요. 여인형 씨가 윤석열 안가 회동에 참석하게 된 계기가 무엇입니까? 24년도 1월 1일부로 대공수사권이 폐지됐는데 경찰과 방첩사에 이런 폐지된 것들이 이관되는 상황에 신원식 장관에게 보고를 했다. 자, 신원식 나옵니다. 메모하세요. 그런데 신원식 장관이 뭐라 그래요? 윤석열 당시 대통령이 관심이 많으니 와서 설명드려라 라고 지시를 해서 안가로 가게 됐다. 오케이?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지금 가장 많이 보도가 나온 비상대권 이야기에 무릎 꿇고 반대한 사실이 있는가에 대해 물어봐요. 그러자 제가 군 생활을 36년 동안 해봤는데요. 계엄 훈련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육군 30만 명 중에 계엄 동원될 사람도 없고요. 무슨 계엄으로 사회 질서를 유지한다고 하는지, 어? 평시에 무슨 계엄령을 한다는 건지 국군 통수권자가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 같아서 그 군의 실태를 말씀드렸다. 근데가 나왔어요, 여러분. 자, 항상 말씀드렸죠? 국제뉴스나 국내 뉴스나 but, 그러나 근데가 나오면 뭐예요? 앞에 거 지워요. 앞에 거 지우는 거예요. 뒤에 뭐라 그래요? 근데 나는 장군이고 상대방은 대통령인데 술도 조금 마셔가지고 내가 무릎 꿇고 얘기를 했다. 왜? 내가 반대되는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자, 그러니까 요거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여인형이 정말 무릎 꿇고 막 아, 대통령님 안 됩니다 막 이러면서 반대를 했나? 아, 그러한 분위기는 아니다. 오늘 전체적인 재판을 봤을 때, 아, 대통령님 그 계엄까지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요? 요런 느낌에 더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여인형 씨가 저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는 거 아닌가 몰라. 근데 그렇게 제가 주장을 하는 이유가 뒤에 나옵니다. 자, 왜 그러냐? 자, 특검 측에 이제 신문이 시작돼요. 2024년 10월 27일 18시 47분 여인형 핸드폰 메모장에 포고령 위반, 최우선 검거, 그리고 압수수색.
행정망은 경찰망과 건강보험, 건강보험은 뭔지 모르겠어. 자, 휴대폰, 사무실, 자택. 그러니까 포고령을 위반한 사람들을 빨리 잡아라. 검거하고 압수수색하라는 거고, 경찰망을 이용하라는 거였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을 했느냐. 저요, 열심히 살았습니다. 예? 제가 뭐 보고한 거나 지시한 것도 아닌데 혼자 그냥 끄적끄적한 메모들을 왜 다른 사람들이 스토리를 만들죠? 어? 검찰들의 수사기법인지 모르겠는데요. 왜 취사 선택해서 멋대로 스토리를 만듭니까? 저 메모 때문에 저 정말 지금 힘들어요. 더 이상 증언 거부할 테니 물어보지 마십시오. 그렇죠. 요 내용도 오늘 보도가 많이 됐는데, 자, 그러니까 지금 여인형 핸드폰을 포렌식해서 자료들이 살아났어. 예? 근데 그 조각조각들을 모아다가 특검이 지금 스토리텔링을 하고 있어서 자기가 곤욕스럽다라는 이야기를 해요.